안녕하십니까. 김형식 목사입니다. 음, 오늘은 창세기 일 장을 십일 강으로 마치고 오늘부터 창세기 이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그간 혹시 질문이나 의문사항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만큼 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의 연결과 그 차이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모세가 쓴 것으로 짐작되는 창세기와 모세오경은 원래 옛날에는 성경, 요즘과 같은 종이책이 없죠. 두루마리라 하는데 양이나 소, 주로 양가죽이 많은데 양을 잡아서 양피지를 가공을 하여서 양피지에 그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이 일일이 하나하나 적어 나갔습니다. 음. 그 인쇄술이 없던 시대에 양피지에 기록되었다고 짐작되는 원본은 모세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천이백 년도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천사백 년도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천사백 년도를 지지하는데, 그렇다면 약 삼천사백 년 혹은 삼천오백 년 전에 이 긴 세월 동안 원래 모세가 쓴 원본은 소실되고 필사본, 일일이 사람들이 손으로 적은 필사본이라고 짐작되는 사본으로 기록되어서 전승해 갖고 내려왔습니다. 그 사본도 여러 가지가 있죠. 모세 오경만 있는 부분도 있고 창세기만 있는 부분도 있고 또 부분 부분만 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히브리어 성경 레닌그라드 사본이라는 사본이 있어요. 그 레닌그라드 사본의 특색은 연대는 좀 많이 늦지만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모든 성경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레닌그라드 사본을 기초한 독일판 비에이치에스, Biblia Hebraica Stuttgartensia 라고 하는데, 독일 스투트갈텐에서 인쇄한 히브리 성경, 어, 요것을 어, 기초로 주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는 또 비에이치케이라고 해서 있었는데 요즘은 비에이치에스를 많이 보고, 또 조만간 그 다음 판이 나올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새 판이 나온다 할지라도 처음 기록된 그 사본의 그 원 형태는 조금 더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밑에 보면 critical apparatus라고 해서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각주를 달고, 그 옆에는 어, 마소라 파로아, 파로아를 해서 옆에 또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해서 옆에 각주를 또 답니다. 그러나 절대 그 내려오는 사본의 그 원형은 타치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그 사본이, 예, 히브리어 사본이 상당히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사해 사본이라고 어, 이 근세기에 와서 발견된 것인데, 뭐 이사야서라든가 많은 경우에 있어서 어, 현재 우리들이 보고 있는 그 사본과 비교를 해보니까 거의 거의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지금 현재 성경을 보고 있는 히브리어 성경이 굉장히 정확하게 필사되어서 내려왔다는 것을 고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본은 히브리어 원본을 히브리어 그대로 필사하는 것이 사본이고, 역본은 번역본, 히브리어 성경을 예를 들면 헬라어로 번역한다든가 또 라틴어로 번역한다든가 영어로 번역하는 거예요. 그 최초의 번역본이 뭐냐면 칠십인경입니다. 어, Septuaginta라고 하는데, 예, 예수님이 오시기 대략, 예, 연대가 각각 다르긴 한데 대략 이백 년 혹은 백 년 그 어간에 예, 알렉산드리아에 있는 그 유대인들이 한 지파에 여섯 명씩 해서 열두 지파, 그래서 칠십이 명인데 줄여서 그냥 칠십 명 해서 그들이 번역했다고 해서 이 칠십인경이라고 합니다. 헬라어 번역이에요. 그 다음 제롬이 쓴 그 라틴어 번역, 어, 불가타라고 합니다. 그 영어로는 Vulgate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있고, 그 다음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영어 번역본은 엄청 많아요. 아주 오래된 킹 제임스 번역, 예. 예, 킹 제임스 번역에서부터 이 근래의 이에스브이까지, 뭐 엔에이에스비, 그 다음 또 엔아이브이, 뭐 그 외에도 뭐 수없이 많아요. 그리고 개인 사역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한국에도 개인 사역이 많이 나오기 시작해요. 초기에는 개인이 이 히브리어 성경을 번역하면 마치 이단처럼 그렇게 취급했어요. 그러나 권위 있는 사람들이, 히브리어를 아주 잘 아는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번역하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생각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성경이 처음에는 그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이나 초기에는 완전히 쪽복음으로 들어왔어요. 하나만 한다 이겁니다. 그러다가 전체적으로 번역되는데 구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아래 아자도 있고 뭐 옛날 훈민정 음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거예요. 굉장히 귀한, 귀한 거예요. 근데 그 우리나라의 번역본의 특징이 뭐냐면 중국어 성경, 어, 원래 히브리어, 구약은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을 영어권에서 많이 번역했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히브리어, 헬라어 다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고 중국어 성경으로 번역한단 말입니다. 그 우리나라 성경은 또 뭘 갖고 하느냐면 중국어 성경을 참고해서 우리나라 성경 그렇게 많이 번역했어요. 그래서 뭐 그런 용어들이 많습니다. 아, 레위기 제사 용어 같은 거는 거의 다 중국 그쪽에 하고 비슷해요. 그 문제가 뭐냐 하면 여러분들 한약을 달여 먹는데 원탕이 좋죠. 근데 재탕, 삼탕 들어가면 약효가 떨어지잖아요. 뭐 그것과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은 히브리어 성경에서 똑바로 번역하는 것과 그것을 영어로 번역했는데 또 건너뛰어서 중국어로 번역하고 그걸 또 건너뛰어서 우리는 중국어 성경을 보면서 한글로 번역한다는 것은 이 삼탕, 사탕 문화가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참고해야 되고, 요즘은 이제 컴퓨터가 있고 또 좋은 시설들이 있고 또 좋은 번역들이 많이 나와서 그런 일은 없겠지만은 지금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성경은 구역이 있고 옛날에 여러분들이 많이 읽던 개정 성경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요사이 읽는 이것은 개정개혁입니다. 개정개혁이라고 해요. 그래서 구역과 개혁과 개혁, 개정 이런 많은 성경들이 우리나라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지금 현재 한국 성도들이 보는 성경은 개역 개정판입니다. 음. 그리고 이 성경만을 어, 번역을 위한 선교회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는 지비티 성경 번역 선교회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가 성경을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음. 그래서 성경의 역사라든가 지리, 환경, 문화, 언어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야 아, 이 말이 어떤 맥락에서 그들의 언어적인 특색, 문화적인 특색 이런 걸 가지고 봐야 그것이 탁 와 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날도 이 성경을 위해서 번역하는 번역 선교사님들도 계시고 또 많은 학자들이 이런 부분을 현미경을 갖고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어, 그것을 이제 고치고 또, 또 풍성하게 하고 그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어, 저는 본론으로 다시 컴백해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의 관계와 또 그 차이 그리고 연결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모세가 쓴 창세기는 원래 장절이 없었어요. 모세 오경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이 처음에 쓸 때 장절이 없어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쓸 때 일 장 일 절 쓰고 그 다음 일 장 이 절 이렇게 쓰지 않았어요. 쭉 따라서 하나의 편지로 썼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게 뭡니까? 누가 레위기 몇 장 몇 절 그러면 레위기를 찾는다 그러면 그 본문을, 레위기 본문을 찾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어. 그래서 중세시대부터 장절을, 아, 중세보다 아마 더 오래됐을 거예요. 장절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성경에 이제 단락을 구분하면서 또 모세오경뿐만 아니라 역사서, 선지서, 시가서 이런 식으로 좀 분류를 해서 또 장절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예. 근데 그것을 최종적으로 완성해서 이렇게 내놓은 분이 스데반이라고 해서, 어, 스데반이, 예, 성경에 있는 스데반이 아닙니다. 스테판이, 예, 마무리하고 완성했다고 해서 스데반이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음. 이 단점은 또 뭐냐면, 여러분 성경 장절을 구분해 놓으면 우리가 찾기는 좋지만은 단점이 어떤 흐름을 끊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과 창세기 일 장과 창세기 이 장의 가장, 가장 뚜렷한 차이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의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이라고 우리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엘로힘이에요. 엘로힘. 예, 엘로힘이라고 했고, 창세기 이 장과 삼 장에는 하나님의 앞에 여호와 하나님, 예, 여호와 엘로힘, 그 여호와라는 말이 하나님의 원래 이름인데 그 발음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십계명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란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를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말을 해야 되는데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 이것 전부 다 가설입니다. 성경은 성경 그대로 있는 거예요. 변치 않아요. 말씀 그대로 그냥 항상 그대로 있어요. 이걸 해석을 하는 어떻게 하느냐라는 게 문제죠. 이 첫 번째 가설이 뭐냐면 문서설이라는 게 있어요. 학자들이 구약을 현미경으로 연구하는 학자들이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엘로힘이라고 이렇게 한다. 이거는 이제 영어로 말하면 이 발음이 나와요. 이 발음. 예. 요거는 영어로 하면 제호바, 독일어는 예호와 이렇게 되죠. 제이 발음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많이 다르네 라는 것을 발견했고, 좀 더 가다 보니까 어떤 특정한 본문에 대해서는 제사와 관련된 제사와 관련된 용어가 나온단 말입니다. 요거는 제사장이라는 priest라는 것을 약자로 해서 P라고 써요. 예. 그 다음 또 어떤 부분에 보면 신명기, 신명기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온 데서 요건 D라고 했어요. D라고 해서 Deuteronomy 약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창세기도 모세 시대에 썼는 것이 아니고 이거 요시야 왕 때에 편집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연대를 확 낮춰버려요. 그러게 되면 모세의 저작권이 부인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가지고 학자들이 참 머리 터지게 싸웁니다. 그러나 그것을 다 소개하고 일일이 다 비평할 수는 없으니까, 또 혹시 뭐 여러분들 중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려면 또 따로 시간을 내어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어, 한마디로 저자와 출처가 다 다르다는 것이죠. 구약 성경에. 구약 성경 전체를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한번 보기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저의 견해, 예, 이건 저의 견해입니다. 저는 뭐 일반 목회자니까 저의 견해가 뭐 세상에 큰 영향력을 미치고 뭐 그러지는 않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제 메시지를 듣는 분들은 좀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이 같은 모세가 쓴 책이요, 같은 저자다 이 말입니다. 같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썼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다른 측면에서 보면서 이 창세기를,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똑같은 사건인데 다른 측면에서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보는 관점이, 이건 뭡니까? 손으로 해야 됩니까? 손바닥으로 해야 됩니까? 손바닥 맞죠? 근데 손으로 해도 크게 틀린 바 없어요. 요건 뭡니까? 손등이라 해야겠죠. 근데 이거 갖고 손이라 그래도 큰 문제가 없어요. 손이라는 것은 이 전체 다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좀 더 자세히 손바닥의 측면을 보느냐, 손등의 측면을 보느냐라는 측면의 문제라 이 말입니다. 음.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어떤 식으로 표현했냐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런 식으로 차례로 파노라마식으로 쫙 첫째 날부터 이렇게 펼쳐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나운서가 아홉 시 뉴스를 얘기할 때 다다다다 하면서 첫째 제목 딱 띄우죠. 둘째 제목 띄우고 한 대여섯 가지 띄웁니다. 그리고 난 뒤에 중요한 것 딱 클로즈업해서 자세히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이 장은 일 장의 파노라마식으로 나열되었던 하나님의 천지 창조에 대한 부분 중에서 중요한 부분인 여섯째 날 인간 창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집중적으로 클로즈업 시켜서 어, 얘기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그 부분을 클로즈업 시키는 거예요. 음. 특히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차례로 여섯째 날까지, 그리고 일곱째 날 안식일까지, 그래서 그 마지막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 이 장은 하나님의 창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인간을, 인간을 어떻게 만드셨는가라는 것을 다른 각도에서 비춰주면서 중요한 인간의 거처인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셔서 그 에덴에 두셨다라는 것을 얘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강조하는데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특히 하나님과 언약적인 관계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은 창조의 전체 파노라마와 마지막 날 인간과 안식일까지 쫙 연결했다면, 창세기 이 장은 창조의 핵심 부분인 인간에 대해서 다른 측면을 집중적으로 조명했다. 예. 하나님과 인간의 인격적이고 언약적인 관계, 에덴이 하나님의 성소라는 것, 이제 제가 그것도 설명해 나가겠습니다. 또 성전의 중심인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예. 창세기 이, 삼 장에는 그래서 이, 삼 장 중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이란 말이 계속 나오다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부인할 때는 그냥 하나님이라고 그냥 부르는 거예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통찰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은 인간이 만물의 머리요, 창조의 면류관이요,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인 왕이라는 사실을 부각시킨다면, 창세기 이 장은 인간을 같은 차원에서 하나님의 성소인 에덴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장을 부각시키는 그런 내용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요약을 하면 하나님의 우주 성전인 이 우주 가운데서 땅이 그 성소요, 그 중심에 에덴이 있어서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어떠냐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시 창세기 이 장을 인격적인 관계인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이렇게 다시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요, 모든 만물의 근원이죠. 특히 인간을 자신의 형상으로 만드신 분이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아들로, 이 부분이 이제 이 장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을 완성하시고 입궁하시고 대왕으로 대관식을 하시고 인간을 태자 삼아서 대리 통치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셨다라는 부분으로 일 장 부분을 끝내고, 하나님이 이제 에덴 성소에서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하셨는가? 에덴 성소에 인간을 두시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예, 언약 관계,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하나님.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아들이 되리라. 예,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또 나는 너희 아버지가 되고 너는 내 아들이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강조합니다. 나중에 보면 그것이 전부 다 구약 성경을 통해서 심지어 신약까지 계시록까지 쫙 펼쳐지게 돼 있어요. 네. 에덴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안식하며 축복하면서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가득 차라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에덴 성소에서 이제 처음 사람 아담을 만드시고 그 부부 이브를 만드시고 하와죠. 어. 그래서 번성해서 에덴 성소를 땅끝까지 확장시켜 나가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충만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장시키는 것이고 복을 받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의 파노, 파노라마식 그림이 창세기 이 장에서는 어떤 중요한 부분을 클로즈업 시켜서 집중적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